안녕하세요. 부동산 팩트의 이춘란입니다. 여러분들 과천에 지금 모든 시선들이 다 쏠려 있는데요. 어, 과천이 도대체 뭐가 좋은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요. 과천 집값 비싼 거 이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오늘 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어, 정보타운의 분양 에스 원, 에스 포, 에스 파이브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과천이 왜 가격이 비싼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목은 과천 지식정보타운 분양, 과천 아파트가 비싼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제가 부림동 주민센터 앞에서 찍어 갖고 온 건데요. 주변이, 과천의 전체 주변이 어, 초록으로 다 둘러싸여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주 가보셨던 서울대공원, 그리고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 그리고 서울랜드, 그리고 렛츠런 파크, 경마장이죠. 경마장이 있고요. 말박물관도 보이고요. 여기 국립과천과학관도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내려오다 보면은 초록으로 둘러싸여 있고, 지금 같은 가을에 이 과천 대공원 뒤쪽에 등산로에 가보시면요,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아름다운 게 서울 주변에 있다는 게 대단한 거고요. 이 전체 산은 여기에는 청계산이 유명하고요. 건너편은 관악산으로 유명합니다. 그 사이에 과천의 유명한 아파트들이 다 모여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사진 찍었던 위치가 부림동 주민센터였고요. 그리고 과천 자이는 지금 건축, 재건축 중이고, 최근에 과천 그 서밋 같은 경우에는 삼십사 평 기준으로 십구억 삼천에 거래가 되는데, 그 가격이 실제적으로는 세입자가 있기 때문에 그 가격으로 나왔지, 어, 세입자가 없고 실거주할 수 있다면 거의 이십억에 육박하는 그런 가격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용해요. 걷다 보면은 여기가 아, 집과 우리가 일, 바쁜 비즈니스에 시달렸던 사람들이 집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구나 하는 것들이 느껴질 거예요. 어, 이 과천 그 역에서 쭉 걸으시면 어, 모든 길들이 다 산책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기 팔 단지, 구 단지 사이에 이 양재천로를 또 한번 보시면 산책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과천의 가장 으뜸은 숲세권으로 둘러싸여 있는 아주 자, 자연 친화적인 도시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도 너무 잘 아시는 서울 강남과 아주 가깝다는 거, 그리고 학군도 상당히 훌륭하다는 거. 그래서 지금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분양에 모든 시선이 다 쏠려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천에서 살아보지 않으면 과천의 참맛을 모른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주민들이 하시는 말씀이고요. 자, 그러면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분양 소식 한번 보실까요? 과천 지식정보타운은 사 호선의 역이 생길 예정이고요. 어, 얼마 전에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가 분양이 끝났고, 그리고 과천 에스 원 블럭, 그리고 과천 에스 포 블럭, 과천 에스 파이브 블럭이 이제 분양 예정이라서 많은 분들이 지금 분양가가 칠억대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주 잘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가점이 예상이 칠십 점 정도라고 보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우리가 전체적으로 가점이 팔십사 점인데 팔십사 점 중에서 칠십 점 정도가 넘-, 넘어야 안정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식기반 산업용지에 보면은 판교와 같이 업무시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이미 다 분양이 다 끝났기 때문에 과천은 직주 근접의 그 위치와 아주 탁월한 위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이 경인 고속도로가 또 연결되어 있고요. 앞으로도 또 여기 행복주택이라든가 분양주택, 공공주택이 앞으로 더 분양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이제 십일월 이일부터 분양하는 과천 오르투스. 자, 여기가 에스 원이고요. 그리고 에스 포가 지금 푸르지오 어울림 라비에노, 그리고 과천 르센토 데시앙이 에스 파이브 블럭인데요. 청약 접수일이 십일월 이일부터 사일입니다. 그렇지만, 어, 당첨 날짜가 십일월 십이일, 십일월 십일, 십일월 십일일 다 다르기 때문에 모두 다 넣어봐도 된다라는 거죠. 다 도전해 볼 수 있다. 그리고 에스 원 오르투스 같은 경우는 세대수가 사백삼십오 세대이고요. 전용 면적이 칠십사 제곱미터 그리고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가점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점이 높으신 분들은 두 면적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분양가가 칠억 사천삼백오십만 원에서 팔억 이천팔백십만 원 정도 해당이 되고 입주 예정일은 이십삼 년 유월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과천역과 아주 가까웠던 지정타역과 가까웠던 라비에노 에스 포 블록은, 어, 청약 접수는 다 같고요. 당첨 날짜가 십일월 십일, 그리고 육백칠십구 세대고 팔십사 제곱미터, 구십구 제곱미터, 백오 제곱미터, 백이십 제곱미터를 분양합니다. 여러분들이 부자 동네가 어디냐, 부자 동네의 단지가 어디냐라고 봤을 때는 작은 세대부터 팔십사 제곱미터가 작은 세대는 아니지만 다양한 평형 그리고 대형 평형에 같이 있는 단지가 사실상, 어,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집값이 가장 잘 올릴 수 있다라고 판단이 들고요. 분양가는 칠억 이천사백만 원에서 십사억 이백십만 원에 해당이 됩니다. 여러분들 구억이 넘어가면, 구억이 넘어가면 네, 대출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중도금을 어떻게 납부할지, 잔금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청약을 하셔야 되는데, 아마도 얼마 전에 분양했던 개포 일 단지 사십사 평, 오십 평대 같은 경우에는 육십 대 일, 칠십 대 일을 넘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준강남인 과천이 구억이 넘어간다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백 대 일의 경쟁률이 넘어갈 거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라비에노는 거의 다, 어, 건물이 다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년 십이월에 입주 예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계약하고 곧바로 입주할 수 있다. 내년이면 입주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 파이브 블럭의, 어, 르센토 데시앙입니다. 어, 당첨 날짜가 십일월 십일일이고요. 청약 접수는 같습니다. 그리고 청약 접수는 이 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별 공급부터 청약을 하는 거고요. 오백팔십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는 팔십사 제곱미터, 구십구 제곱미터, 백칠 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십구 제곱미터나 백칠 제곱미터는 추첨제로 여러분들이 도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분양가는 칠억 구천삼백구십만 원에서 십억 육백칠십만 원이고요. 입주는 이십삼 년 사월입니다. 도대체 왜들 과천 과천 하느냐? 저는 그 가장 인기 있는 요인이 뭐냐 라고 보면 집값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럼 과천 구도심의 지금 집값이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과천 지식정보타운 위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지금 현재 삼십삼 평 기준으로 해서 십사억 삼천에서 십오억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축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십구억 삼천에 최근에 거래가 돼 있고 지금 호가는 이십억 정도가 나오고 있고 이십억을 넘는 매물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이제 푸르지오 서밋이 이제 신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 보이시는 가격은 이십사 평에 십오억 정도의 가격을 보여주고 있고 삼십사 평은 이십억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재건축을 준비하고 있는 단지들이 있는데요. 어, 과천 사 단지, 그리고 오 단지, 그리고 여기 위쪽에 어, 팔, 구 단지가 지금 재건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천 같은 경우에 가격 상승이 굉장히 좋고 교통의 요지이고 그리고 지티엑스 씨 노선도 여기에 이제 들어오게 되죠. 그렇게 되면 내가 이번에 지식정보타운에 당첨이 못 됐다라고 하면 아마도 거기에서 실패하신 많은 분들이 과천의 다른 단지들을 매수하, 매수를 하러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상 그 삼 기 신도시들 기다리기엔 너무 오랜 시간이 기다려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전세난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세입자의 생활을 하면서 지쳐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떤 큰 이슈가 있는 청약이 끝나고 나면 결국에는 그 주변에 집값이 오르는 현상을 저희가 종종 목격하곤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청약에 실패를 하고 더 이상 어, 내가 원하는 그런 공간, 예를 들어서 과천이라든가 지금 사실은 그 둔촌 주공 아파트가 분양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이런 과천 지정타로 더 몰릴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에 만족을 못한다면 또 기존 주택을 한 번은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식정보타운의 이번 분양으로 인해서 오히려 과천의 진가가 더 나, 나타날 수 있고 사람들이 많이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과천은 전체적으로 교통망도 좋은데요. 지금 한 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인천공항에서 과천의 교통망이 지금 판교까지 연결하고 있는 제이 경인고속도로가 개통이 됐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월곶 판교 복선 전철이 이제 연결이 됐기 때문에 판교도 더 교통이 좋아지고, 그리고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바로 아래쪽 인덕원에 지금 월곶 판교선이 연결된 예정입니다. 어, 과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천 시내에 지티엑스 씨 노선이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례 과천선이 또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과천의 기존 도심과 지식정보타운이 그 교통의 핵심 지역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 과천이 이렇게 길게 뒤에 옆에 청계산과 관악산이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도심 개발이 좀 길쭉하게 되어 있는데요. 과천 주암지구는 지금 현재 개발이 되고 있고요. 바로 서초 양재를 끼고 있는 삼 기 신도시가 여러분들께서 또 과천에 가서 지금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지금 이렇게 삼 기 신도시가 여기 위치할 예정이고, 그리고 과천의 구도심, 그리고 과천 지식정보타운, 바로 밑에 의양 포일단지들이 있습니다. 의양 포일단지도 현장에 가보시면 초록에 둘러싸여서 숲속에 둘러싸여서 굉장히 주거 환경으로서는 조용하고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데, 이 라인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퍼펙트하다. 주거지역으로는 굉장히 퍼펙트하다고 보고 있고요. 과천이 도대체 집값이 왜 비싸냐? 거기는 쇼핑센터도 제대로 없는데 어, 라고 생각하시면서 말씀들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팔십 년대부터 어, 정부 청사가 들어가면서 아파트가 지어지고 안정된 생활을 하는 분들이 이 과천에 거주를 하면서 과천의 주거 환경이 훨씬 더 높아졌다라고 보고, 현재 그 내려오는 강남이 왜 좋냐라고 묻는 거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서 나중에 과천지식정보타운에 어, 당첨이 되는 행운을 가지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과천이 왜 좋냐 물어보시는 분들에게 꼭 한번 가보시길 권하고 싶습니다. 과천은 지금 전체적으로 강남과의 라인, 그 다음에 쾌적한 주거 환경, 학군 이런 것들이 어디 하나 빠짐없이 좋은 주거지역으로 여러분들께서 과천지식정보타운을 비롯하여서 삼 기 신도시를 기다려도 좋은 지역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춘란이었습니다.